그럼 또 연락할게. 그땐 기다리게 하지 말고 바로 받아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야, 너 왜 그래? 현경아! 김현경!
네가 안 맞춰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사리분간 못하는 걔가 문제인 거야. 그건 범죄야. 협박한 건 정당화될 수 없어. 네 잘못이 아니야. 우리 집에서 자고 가라니까.
아니야, 괜찮아. 나 이제 가볼게. 오늘 고마웠어.
무슨 일 있으면 전화하고 집에 가서 푹 쉬어.